게이밍에 진심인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우팅키보드 우팅 육십 에이치 플러스는 그 기대를 완벽히 충족시켜줄 제품입니다. 이 키보드는 육십 퍼센트 배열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블랙 색상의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Artlist dot i o.
특히 키 감도 설정이 가능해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민감한 반응을 자랑하며 Rapid Trigger 기능은 빠른 입력을 가능하게 합니다. Gateron 레커축의 부드럽고 정숙한 타건감은 게임과 타이핑 모드에서 손가락 피로를 줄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RGB 조명과 우틸리티 소프트웨어를 통해 개인 맞춤형 설정이 가능해 나만의 키보드를 만들어보세요. 가격대는 있지만 그 가치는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게임 성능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